여러분, 저기 코너에 이 층 저기가 제가 일하는 살롱이고요. 음, 저는 오늘 여기 한번 음식을 투고해 가볼 생각입니다. 여기가 페루 음식점인데요. 아까 왔던 손님이 여기가 리뷰가 좋다 그래서 어, 맥도날드까지 구 분 운전하고 가기가 너무 싫어서 여기서 음식을 투고할 예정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Here, which which
Ceviche, what kind of ceviche you guys have?
Fish, um, mixto, shrimp,
Um, so vegetable,
um, shrimp, mixto or fish,
shrimp, and what else? A mix.
seafood.
So fish. 어, 여러분, 제가 여기 페루 레스토랑 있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한 번도 와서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자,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굉장히 형형색색 알록달록 체어가 그러네요. 뭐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이게 아마 페루의 전, 정, 전, 전통 의상이 아닌가 싶어요. 의자도 이렇게 재밌게 해놨네요. 이렇게 앵무새가 많이 있나 봐요, 페루에는. 의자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음, 저기 이렇게 한쪽에는 여러분 이렇게 포토존 같이, 포토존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 어, 저렇게 페루에 좀 상징하는, 어, 벽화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음, 이렇게 돼 있구나. 어, 의자가 다 되게 독특해요. 음, 여기도. 여러분, 제가 이거 직원한테 물어봤는데요. 요거는 포테이토하고 beef가 들어있대요. 디저트래요. 자, 여러분, 제 음식이 나왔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가지고 집으로 가서 제가 음식도 어떤 맛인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페루 음식 세비체라는 거라고 합니다. 저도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음식이고요. 이것은 가격이 이십오 불 오십 전. 여러분, 여러분 저는 이게 처음에 이게 마늘인 줄 알았어요. 이게 여러분 되게 사이즈가 크잖아요. 근데 이게 콘이에요. 음, 예, 여러분 약간 달고요. 음, 약간, 약간 딱딱, 아주 몰랑몰랑하진 않고, 음, 그런 콘입니다. 콘, 옥수수. 그리고 제가 여러분 이거 하나 맛을 봤거든요. 여러분 이게 뭔지 뭐, 이것도 깡냉이 아닌가요, 여러분? 깡냉이?
이거는 그냥, 음, 과자 같아요. 음, 과자 같고, 그다음에 당근이 있습니다. 여러분, 당근도 제가 뭐, 음, 와, 이거 당 맛을 보겠습니다. 어, 맥도날드 햄버거 안 가길 더 잘한 것 같아요. 음, 매워. 음, 음. 이게 맵습니다. 굉장히. 와. 음. 껍데기? 음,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음. 이렇게 조금만 뿌려서 미역을 먹어, 먹어도 되겠죠? 여러분, 저는 배가 고파서 이렇게 우유하고 초코 과자를 더 먹었습니다.